임문수의 진성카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검색창에 임문수의 진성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다양하고 좀 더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신차가가 무려 오천만 원이었고요. 일천만 원가량 인치업 튜닝 비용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예쁘게 오프로드 튜닝이 잘 되어 있고요. 일 인 신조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십사 년 일월에 등록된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쿨맨 이 점 이 사륜 노블레스 모델이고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신차급 외장과 실주행 일만 킬로미터대입니다. 이십구 년 일월까지 신차 보증도 받을 수 있고요. 본넷 가드와 대구경 그릴과 슈퍼비 오버핸더까지 일체형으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 타쿠마 휠과 테라맥스 에이티엠 삼십 인치 타이어와 서스펜션 튜닝으로 이 인치 업이 되어 있고요. 후륜에는 추가로 도큐로드와 로드 익스텐더 장착으로 차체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적재함에는 삼면이 개방되는 캐노피탑이 올라가 있고요. 적재함 내부에는 알루미늄 체크판으로 깔끔하게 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험로 탈출 차동 기어, 쓰리디 around view, 통풍 시트 하이패스와 개방감 좋은 썬루프의 내장재는 블랙 스웨이드 퀄팅으로 고급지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판매가는 삼천구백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all black으로 풀 튜닝이 되어 있는 오프로드 차량입니다. 외장 관리 또한 신차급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하체 관리 상태부터 확인할게요. 엔진 하부에는 철제 언더커버가 길게 자리 잡고 있고요. 지면과의 간섭도 전혀 없었습니다. 전면부 하체 관리 상태에 누유나 부식도 없습니다. 운전석 서스펜션입니다. lower arm과 등속 조인트, 쇼버와 스프링 상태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조수석 쪽 서스펜션 관리 상태도 퍼펙트합니다. 범퍼 하단부 중앙에 레이더 감지 센서 자리 잡고 있고요. 번호판마저도 깔끔합니다. 신형으로 대구경 팔각 그릴도 멋있게 자리 잡고 있고요. 음각형 칸 레터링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와 안개등도 변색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헤드라이트와 안개등도 깔끔합니다. 외장 컬러와 동일하게 블랙톤으로 본넷 가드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돌방 방지에 큰 도움이 되고요. 본네트에도 잔해집 하나도 없습니다. 전면 유리에는 열차단 썬팅 필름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보겠습니다. 본넷, 휀다, 범퍼 안에 단차 하나도 없고요. 슈퍼비 오버핸더 가니쉬마저도 깔끔합니다. 오프로드 타쿠마 휠도 신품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테라맥스 에이티엠 타이어도 트레드 상태 보세요. 정말 짱짱합니다.
휀다 안쪽에 튜닝되어 있는 대구경 비프 스프링 보이시죠? 어떠한 험로를 주행을 한다 할지라도 차체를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휀더, 운전석, 조수석, 뒤 휀다 라인까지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도 전혀 없고요. 외장에 잔 스크래치 하나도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정말 뛰어납니다. 문과 문틀 사이에 고무 몰딩도 입혀져 있어서 문콕 방지에도 도움이 되고요. 색상의 변화 일도 없습니다. 펄이 들어가 있는 진블랙 칼라이라 정말 이쁩니다. 차체 하단부에는 오프로드 사이드 발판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차체 하단부 보호 역할도 해줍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도 신품 상태 그대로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정말 짱짱합니다. 주유구 커버도 카본 커버로 깔끔하게 튜닝이 되어 있어요. 적재함 상부에는 삼면이 개방되는 캐노피 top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개방을 해볼게요. 덮개를 열고 버튼을 누르시고 손잡이를 잡고 위로 올려주시면 양쪽에 쇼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가볍게 개방이 되고요. 안쪽에는 벌집 모양의 패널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캠핑 액세서리도 거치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하체 관리 상태부터 확인할게요. 후면부에 제일 먼저 보이는 요소수통에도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체 뒤트임을 방지해주는 비프 조조식 레터럴 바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튜닝되어 있는 후륜 대구경 스프링 보이시죠? 정말 믿음직스럽습니다. 후륜 쪽에는 추가로 보강 작업이 되어 있는데요. 차체 안전성을 높여주는 도큐로드와 로드 익스텐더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원차체 하부 판넬 또한 부식 하나 없이 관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 전면부와 동일하게 퍼펙트합니다. 후미 범퍼 하단에 리어 스텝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적재함 활용 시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리어 게이트 상부에도 칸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가니쉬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게이트 한번 개방을 해볼게요. 오, 게이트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상부 글라스도 쇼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가볍게 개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내벽 안쪽까지 알루미늄 체크판으로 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차체 내벽도 보호해주고요. 미끄럼 방지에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개방감 좋은 캐노피 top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캐노피 top 위로 루프탑 텐트도 올릴 수 있고요. 차량 적재함 내부에서도 차박을 즐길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조수석 라인으로 넘어왔습니다. 운전석 라인과 동일하게 외장 관리 상태 정말 초특급으로 신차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휠도 네 짝 모두 잔흔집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도 네 짝 모두 신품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내장재 관리 상태 확인할게요. 운전석 문을 열자마자 바닥으로 웰컴 라이트가 비춰주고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도 사용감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손잡이와 도어 트림 패널에도 카본 커버로 입혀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집니다.
운전석 시트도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엉덩받이와 등받이 헤드레스트까지 정말 깔끔합니다. 이쪽을 한번 볼까요? 블랙 스웨이드 퀄팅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부드럽고 상당히 고급집니다. 조수석 시트 관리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운전석 뒷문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요. 운전석과 동일하게 카본 커버로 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버튼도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자, 뒷좌석 시트도 너무 깔끔하고요. 뒷좌석 시트 엉덩받이 하단부로 under tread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바닥에도 벌집 매트가 깔려 있어서 깨끗합니다. 자, 이제 차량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바로 체크할게요. 차량 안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 바로 걸어볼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세요.
오, 일발 시동 스피드 있게 잘 걸리고요. 경유 차량이지만 엔진룸에서 전달되어는 미세 진동조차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부터 확인할게요. 계기판상 실주행거리 일만 육천삼백십이 킬로미터 확인되고요. 경고등 하나 떠 있지 않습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 코너에 삼각형 그림이 보이시죠? 차선 변경 시에 도움을 주는 후측방 센서 역할을 합니다. 운전석 왼쪽 무릎 위에 차체 제어 경사로 밀림 방지, 오토 스탑, 전후방 감지와 쓰리디 view 버튼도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센터 fascia 상부에는 사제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을 해주셨고요. 가죽 핸들 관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핸들 좌측에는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차간거리를 유지해주는 스마트 크루즈와 차선 이탈 매뉴얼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드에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우, 잡소리 없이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닫아보겠습니다. 오, 닫히는 것도 정말 부드럽습니다. 전면 유리 상부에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정중앙 상부에는 예쁘게 floating 스피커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신형 인포콘 돌출로 자리 잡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오, 대형 와이드 화면이라 시안성도 정말 좋고요. 카메라가 앞뒤 양옆을 비춰주고 있어서 주정차 하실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쓰리디 버튼을 누르시면 한 바퀴 회전을 시키면서 주변 상황을 안전하게 확인할 수 있는 증강현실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내장재는 리얼 우드가 적용이 되어 있고 고급지게 블랙 스웨이드 퀄팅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오, 수입차 부럽지 않습니다.
공조기는 가볍게 터치로 사용할 수 있고요. 하단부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시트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면에는 시거잭 두 개, 유에스비 단자 두 개와 핸드폰 무선 충전 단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게이트 좌측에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는데요. 노멀, 스포츠, 윈터 세 가지 주행 모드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어 게이트 바로 뒤에는 이륜, 사륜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간단하게 확인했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엔진 사운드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본네트를 개방했습니다. 사운드 바로 체크할게요. 와우, 관리 상태 퍼펙트 하고요. 걱정할 거 하나도 없는 게 이십구 년도까지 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차량 보시게 되면 그냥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관리 상태 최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어떠셨나요? 일 인 신조에 일만 킬로미터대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장과 하부까지 오프로드 튜닝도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진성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제가 직접 전화를 받아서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들께는 안심할 수 있는 탁송거래도 도와드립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서 매일매일 새로운 차량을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